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전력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 분기 요금 인상 여부는 이제 지네들 마음이에요. 그냥 이제 보통 대개 이제 사 분기라고 하는 게 십, 십일, 십이월이잖아요. 그래서 구월 이십일일까지는 이제 얘기를 해요. 아니면 근데 이제 보통은 잘 그런 거 안 지켜. 지네들 마음. 왜냐면 대주주가 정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한국전력이 독점, 독점 기업이고, 그죠? 걔네들이 제공하는 제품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제품 가격을 결정할 때 뭐 몇 시간, 뭐 언제까지 하겠다 이런 게 없어. 음. 이제 다만 이제 정부가 최대 주주니까 정부의 입김대로 하는 거고, 그 정부는 국민의 눈치를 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몇 월에 딱 결정한다. 뭐 이제 에프오엠씨 하는 것처럼 뭐 어디까지 뭐 하고 뭐 언제 다 정해, 뭐 데이트가 다 정해져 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 당분간 한국전력 안 찍을 수 없나요? 영상에서 하도 부정적 이야기를 하니 주식 쫄아서 안 삽니다. 근데 <laughs> 영민님, 제 영상에 그렇게 영향력이 있나요? <laughs> 제, 제 영상이 지금 이 친구 하루 거래대금이, 예? <laughs> 지금, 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만 원이라고 해봐. 이만 원인데 한 이제 백만 주 거래가 되니까 하루 거래량이 한 이백억 정도 돼요. 한 이백사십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루 거래량이 이백사십억이 되는 이 엄청난 종목을 캔들맨이 이렇게 영향을 끼친다. 아니, 제 말을 듣고 제가 만약에 생 진짜 헛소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제 영상도 안 보겠죠. 아이, 이 양반 이거, 어, 채널 뭐야 하면서 이제, 어, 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자꾸 보신다는 건 뭐예요? 설득력 있게 얘기하니까 그런 거고, 제가 설득력이 있는 이유는 그게 팩트니까 그런 거예요, 사실. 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유료 회원 안 받고 뭐 이렇게 하겠어요? 내 말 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어. 그리고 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서 제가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이유도 제가 유료 회원 모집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어, 무료니까 되는 거야. 무료니까. 어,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됐지. 내가 주가 하락을 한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예. 그렇게 되지도 않고. 예. 자, 일단은 이 친구가 지금 전기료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시월 지하철 서울교통공사에서 좀 이제 올렸다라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좀 서울시가 이렇게 한 거니까. 음. 도시가스 요금 육 점 팔 퍼센트 올렸고, 그 다음에 지하철 요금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오십 원.
적자 해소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전력망에 투자하는 재원을 확보. 이게 전력망 투자 재원은 이제 전기차 인프라 시설 확보랑 이제 신재생에너지 재원이겠죠. 수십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전기요금 인상 없이는 곤란합니다. 근데 정부 입장에서도 이거 생각이 많을 겁니다. 이게 역대 모든 절대 왕정이 망한 이유는요, 이 세금 때문에. 조선도 망한 이유가 세금 때문에, 세금. 삼정의 문란이라고 하죠. 예. 뭐 조선, 뭐 조병갑의 만석보 사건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저기 민초들은 엔간하면 그냥 살아요. 예, 욕하면서 임금도 욕하면서 그냥 사는데, 이게 세금을 이렇게, 그러니까 뭐 전후사정 이런 거 다 생각 안 하고 세금 많이 내면요, 야, 뭐 보스턴 차 사건 아시죠? 미국 독립이 어, 차 세금 티, 그 세금 매기는 홍차 세금 그것 때문에 혁명한 거잖아요. 프랑스 대혁명, 루이 십육 세가 칠 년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전시채권 이거 부채가 너무 많아서 세금 높여보려다가 박살난 거잖아요. 왕정 자체가 박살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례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사례가 너무 많으니까 아, 이거 해도 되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기들도 알겠지. 뭐 나도 아는데 뭐 모르겠어? 다 알지. 근데 했다가는 어, 이렇게 기계적으로 세수가 모자르니까 더 걷어야지, 나는 세금을 거둘 권리가 있어 딱 하다가 혁명 맞아버리면, 탄핵 맞아버리면, 그쵸. 이제 민심이 등을 돌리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면 뭐 진짜 그냥 정권 다 송두리째 뽑혀요. 음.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저는 근데 사 분기 전기료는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안 올라갈 수, 안 올릴 수가 없는 상황 아닌가? 어떻게 보면. 다섯 차례 전기요금 인상, 양식업계가 문 닫고 있다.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 예, 지금 나, 나라 사정이 잘 안 좋고, 이런 경우에 정말 최악의 사정에는 복지예산 삭감하는 것밖에 없어. 지금 복지예산이 이제 백육십 조 정도 들어가요, 한 해에. 어? 그거 주는 거 줄이는 수밖에 없어. 그거 안 하면은, 예, 어, 그렇게 됩니다. 아니면 민영화 하든가, 어, 한국전력 민영화 하든가. 그러면 지금 복지예산 유지하면서도, 어, 유지할 수 있어요, 모든 거. 근데 그렇게 하겠냐는 거지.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겠고, 앞으로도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전력 영상 계속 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차트 분석은 의미가 없어요. 네.